가을의 주인공은 바로 나, 쇼타임 오타니. NLDS 일 차전 선발 출격 확정. 로버츠 감독, 필라델피아와 흥미진진한 명승부 펼쳐질 것. LA 다저스가 마침내 가을 야구의 다음 관문으로 향하는 티켓을 거머쥐었습니다. 다저스는 이 일 한국 시간을 기준으로 홈구장인 미국 캘리포니아주 로스앤젤레스의 다저스타디움에서 펼쳐진 이천이십오 메이저리그 포스트시즌 신시내티 레즈와의 내셔널리그 와일드카드 시리즈 엔알 일부씨 이 차전에서 막강한 화력을 앞세워 팔 대 사로 짜릿한 승리를 거뒀습니다. 이로써 전날 거둔 완벽한 승리에 이어 시리즈 전적 이 승 무패를 기록, 단 한 경기도 내주지 않고 깔끔하게 내셔널리그 디비전시리즈 NLDS 진출을 성공적으로 확정지었습니다. 경기가 끝난 후 공식 기자회견에서 다저스의 사령탑인 데이브 로버츠 감독은 수많은 팬들과 언론이 주목하던 중대 발표를 했습니다. 그는 오는 오 일 강력한 경쟁자인 필라델피아 필리스와 맞붙게 될 내셔널리그 엔엘 디비전 시리즈의 매우 중요한 일 차전 선발 투수로 오타니 쇼헤이가 마운드에 오른다고 공식적으로 밝혔습니다. 당초 구단의 계획은 와일드카드 시리즈가 만약 삼 차전까지 가는 접전으로 흘러갈 경우 오타니를 그 마지막 경기에 등판시켜 시리즈를 매듭짓는 것이었습니다. 하지만 팀이 이틀 연속으로 신시내티를 압도하며 시리즈를 조기에 마무리함에 따라 해당 시나리오는 자연스럽게 무산되었습니다. 오타니의 이러한 투수 복귀는 그야말로 인간 승리의 드라마와도 같았습니다. 그는 이천이십삼 년 투수로서의 커리어에 큰 위협이 될 수 있는 팔꿈치 수술을 받은 후 기나긴 재활의 터널을 지나야 했습니다. 그 결과 이천이십사 시즌에는 오로지 타석에만 집중하며 경기에 나섰습니다. 하지만 그는 반쪽짜리 선수가 아니었습니다. 타자로만 뛴 그 시즌에 백오십구 경기에 출전해 타율 삼백십, 무려 오십사 개의 홈런과 백삼십 타점, 그리고 오십구 개의 도루를 기록하는 경이로운 성적을 남겼습니다. 그의 출루율은 삼백구십, 장타율은 육백사십육에 달했으며 이를 합한 오피에스는 일 점 영삼육이라는 압도적인 수치를 기록했습니다. 특히 메이저리그 역사상 그 누구도 달성하지 못했던 오십 홈런 오십 도루라는 전인미답의 고지를 최초로 밟으며 내셔널리그 엔엘 MVP 수상은 너무나도 당연한 결과로 여겨졌습니다. 그렇게 타자로서 최고의 한 해를 보내는 동안에도 그는 투수 복귀를 향한 피나는 재활 훈련을 멈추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올해 이천이십오 시즌에 그는 다시 마운드로 돌아와 모두를 놀라게 했습니다. 물론 타자로서의 위력도 여전했습니다. 올 시즌 타석에서는 백오십팔 경기에 나서 타율 이 점 팔이, 오십오 홈런, 백이 타점, 이십 도루, 그리고 OPS 일 점 영일사를 기록하며 다저스 구단 역사상 단일 시즌 최다 홈런 기록을 갈아치우는 역사의 새로운 주인공이 되었습니다. 모두가 기다리던 그의 마운드 복귀는 지난 유월 십칠일에 이루어졌습니다. 시즌 중반부터 로테이션에 합류했음에도 불구하고 그는 시즌이 끝날 때까지 총 열네 경기에 등판해 사십칠 이닝을 소화하며 일 승 일 패, 평균 자책점 이 점 팔칠이라는 매우 인상적인 성적을 거뒀습니다. 탈삼진은 육십이 개를 기록하며 여전한 구위를 과시했습니다. 이로써 그는 작년과는 또 다른 의미의 오십 오십 클럽에 가입했습니다. 바로 투수로서 오십 개 이상의 삼진을 잡아내고 타자로서 오십 개 이상의 홈런을 쳐낸 것입니다. 이 역시 메이저리그 역사상 전례가 없는 대기록이라는 점, 이는 올해 역시 강력한 MVP 후보로 거론되는 이유입니다. 이제 그의 시선은 더 큰 무대, 가을 야구를 향합니다. 앞서 언급했듯 와일드카드 시리즈 삼 차전 등판 계획이 팀의 이 연승으로 인해 무산되면서 그의 포스트시즌 첫 등판 무대는 더욱 중요하고 긴장감 넘치는 내셔널리그 디비전시리즈 일 차전으로 결정되었습니다. 이는 오타니 개인에게도 역사적인 첫 가을야구 등판이 될 것입니다. 엘에이 에인절스 소속 시절에는 팀이 포스트시즌 문턱을 넘지 못하면서 단 한 번도 가을야구 마운드에 설 기회를 잡지 못했던 오타니에게 이번 등판은 감회가 남다를 수밖에 없습니다. 만약 그가 타자로서도 선발 라인업에 이름을 올린다면 그는 메이저리그 역사상 최초로 단일 포스트 시즌에서 투수와 타자로 모두 선발 출장하는 진기록을 세우게 됩니다. 이러한 역사적인 등판을 앞두고 그는 정규 시즌 마지막 등판들을 통해 기대감을 최고조로 끌어올렸습니다. 특히 지난달 십칠일 이번에 맞붙을 필라델피아를 상대로 오 이닝 무석점의 완벽한 투구를 선보였고 이십사일 시즌 최종전에서는 육 이닝까지 마운드를 굳건히 지키며 컨디션이 절정에 달했다는 것을 증명했습니다. 본래 구단은 오랜 재활에 거친 선수를 보호하는 차원에서 최대 오 이닝까지만 던지게 할 방침이었습니다. 하지만 지난달 말 오타니 본인이 직접 코칭 스태프에게 팀의 승리를 위해 내가 더 많은 이닝을 책임지고 싶다는 강력한 의사를 전달했습니다. 선수 본인의 의지와 자신감을 확인한 다저스 구단 역시 이를 존중하여 이번 포스트시즌 등판에서는 특별한 투구수 제한을 두지 않을 방침이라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앤드류 프리드만 사장 역시 이제 오타니는 다른 투수들과 마찬가지로 정상적인 로테이션을 소화할 수 있는 완벽한 상태라고 공인하며 그에 대한 무한한 신뢰를 보였습니다. 오타니의 역사적인 선발 등판을 앞두고 로버츠 감독은 기대감을 숨기지 않았습니다. 그는 정말로 흥미진진하고 박진감 넘치는 경기가 될 것이라고 확신한다. 두 강팀이 최고의 기량으로 맞붙는 좋은 대결을 펼칠 수 있을 것으로 기대한다.
상대 필라델피아는 우리 강타선을 의식해 왼손 투수들을 집중적으로 기용할 가능성이 높지만 우리 타선 역시 그에 못지않게 막강하며 특히 부상에서 돌아온 트레이 터너의 존재는 큰 힘이 된다. 모든 면에서 정말 재미있는 시리즈가 될 것이라고 자신감을 내비쳤습니다. 필라델피아가 NLDS 일 차전 선발로 좌완 크리스토퍼 산체스를 예고한 가운데 다저스는 일 차전 오타니에 이어 이 차전에는 팀의 또 다른 에이스 타일러 글래스나우를 내세울 것이 유력합니다. 올 시즌 정규리그 상대 전적에서는 필라델피아가 사 승 이 패로 다소 우위를 점하고 있어 다저스로서는 오타니가 등판하는 일 차전의 기선제압이 무엇보다 중요해졌습니다.